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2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1007일째입니다. 힘차게 목에 접기 전에 여러분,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살게 된다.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생각하는 대로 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간절히 생각하면 생각하는 대로 됩니다, 여러분. 근데 생각만 하면 생각하는 만큼만 이루어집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더 놀라운 곳으로, 또 생각지도 않았던 일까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까지 일어나는, 우리가 행운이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려면요, 생각만 해서는 안 되고 외치셔야 됩니다. 외치고 쓰고, 네, 이렇게 해서 이 나의 외침으로 이 세상에 선포를 하고 파장을 일으키고, 내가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다, 내 책이 해외로 수출됐다, 나는 건물주가 됐다, 이렇게 내 파장으로 이 에너지를 이 우주에 발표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 발표가 나비 효과가 돼서 여러분 점점 점점, 그래서 원래 내가 생각했던 것도 이루어지고 그 외에 생각하지 못했던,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만일동지 구독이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그냥 보고만 계시지 마시고 작게라도 한번 외쳐보세요. 좀 쑥스럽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합니다. 처음에 안 해보면. 그리고 제가 외쳐보라고 했을 때 지금 에이, 그게 외쳐가지고 좀 창피하기도 하고 사람들도 보고, 그리고 그게 뭐 외친다고 이루어지겠어? 라고 생각을 요만큼이라도 하셨다면, 그렇게 하면서 나 스스로를 작게 안 되도록 그냥 자기가 프레임 안에 확 가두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생각하는 것도 잘 안 이루어지게, 여러분 강력하게 믿어야 되고 믿으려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처음에 외치다 보면 약간 어색하고 쑥스럽고 이런 거 있어요. 근데 계속해서 그냥 습관처럼 말로 내뱉으세요, 여러분. 그 우리 펜싱 선수 누굽니까? 정말 몇 초 남겨놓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얼마나 간절했습니까? 소리로 속삭였죠. 우리 귀에도 들릴 정도로 외쳤죠. 할 수 있다. 결국은 해냅니다. 그 간절함, 그게 파장이에요, 여러분. 이게 양자역학입니다. 미신 뭐 이런 게 아니고 양자역학적으로 여러분들이 외쳤을 때에 우리 공기에, 이 우주의 에너지를 내가 파장을 나는 이루어졌다. 뭐 내가 원하는 것을 해냈다. 목표를 달성했다. 일매출 575만 원을 찍었다 했어. 내 이 에너지로 이 우주를 변화시키는 거죠, 여러분. 물론 생각만으로도 됩니다. 생각만으로도 되는데 생각으로는 제가 살아보니까 해보니까 생각한 만큼 이루어집니다. 그것만 해도 좋죠. 근데 우리의 삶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들이 그 경이로움이 내 삶에 찾아왔을 때 얼마나 그게 재밌고 행복하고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왕 제 영상 보시고 지금 매일 보고 가시잖아요. 제가 외칠 때 여러분들 앞에 문장을 바꾸시든가 아니면 그냥 따라 하시든가 아니면 제 영상 끝나자마자 10초라도 본인이 원하시는 거 한 번만이라도 이 공기를 훅 흐트러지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제가 이렇게 1007일 때 1000일 넘게 외쳐보니까 이 외친다는 게 이 에너지로 세상을 내가 바꾸려면 내가 일단 선포를 해서 내 에너지를 나의 이 소리로 빡 우주의 파장을 일으켜야 됩니다. 이게 내가 출발시켜 놔야 이게 나비 효과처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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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결국은 내가 그 영향권 안으로 들어올 때에 내가 목표한 게 이루어지고 그 생각지도 않았던 내 파장들이 날아가서 생각지도 않았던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도 일어난다는 거, 그것도 좋은 일이, 행복한 일이, 돈 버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 여러분 명심하시고 외치세요. 1. 나는 사람들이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앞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9. 이렇게 외치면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 K푸드에 이르게 됐고 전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다. 10. 이런 목표가 이루어지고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도 생기는 행운이 찾아오는 이런 지혜를 내 책으로 8월 19일에 출간했더니 고전이답했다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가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삶을 이루고 그리고 행운이 찾아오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해외로 수십만 부가 팔려나갔다. 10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천일동지 시청자, 만일동지 시청자 여러분, 고독이 여러분, 우리는 이 외침의 힘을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 우주의 파장을 내 목소리로 파장을 일으켜 봅니다. 그래서 나비 효과로 얼마든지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져봅시다.
요만큼이라도 내가 해가지고 되겠어 라는 그런 생각 자체를 날려버리세요. 그게 나를 가두는 감옥이다. 우리는 내 목소리로 내 그 부정적인 마음을 떨쳐내라. 지금 당장 외쳐라. 창피하지 않다. 외칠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오늘 크게 외치고 내일도 씩씩하게 만나요. 외치세요. 지금 여러분의 생각을 지금이에요.